이경옥 회장님 또 어, 정성용 회장님 모두 다 헌신하는 마음으로 모두가 일체가 되어서 이렇게 아름다운 행사를 치르시는 거에 대해서 제가 존경심과 정말 한없는 그런 축복의 마음을 가집니다. 오늘 수상하신 여러분 정말로 축복하고 축하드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여기 오신 우리 훌륭한 우리 김영진 장관님을 비롯해서 고종욱 박사님 모두 다 함께하고 계신데 축하하는 마음으로 이 시를 낭송하겠습니다. 조금 작게. 꽃이 피기 위해서는 김소엽. 꽃이 그냥 저 홀로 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꽃이 피기 위해서는 햇빛과 물과 공기가 있어야 하듯이 꽃이 저 홀로 아름다운 것은 아닙니다. 꽃이 아름답기 위해서는 벌과 나비가 있어야 하듯이 꽃의 향기가 저절로 멀리까지 퍼지는 것은 아닙니다. 꽃의 향기를 전하기 위해서는 바람이 있어야 하듯이 저 혼자 힘으로 여기까지 온 것은 아닙니다. 기도로 길을 내어주고 눈물로 길을 닦아준 귀한 분들 은덕입니다. 제가 잘나서 제가 된 것은 더더욱 아닙니다. 벼랑 끝에서 제 손을 잡아주시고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신 보이지 않는 그분의 섭리와 은혜가 있은 까닭입니다. 보이지 않는 그분의 섭리와 은혜가 있은 까닭입니다.
아멘.